안녕하세요. 아파트맵퍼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및 교통 호재가 풍부한 동대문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문구는 강남, 여의도, 시청에 직장을 모두 쉽게 이동할 수 있는 핵심 지역입니다. 청량리역에서 강남까지 이십육 분이 걸립니다. 다음으로 여의도역까지는 삼십삼 분이 걸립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역까지는 십칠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교통의 핵심지인 만큼 업무지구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핵심 입지인 동대문구에서 하락률이 높은 탑 십이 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에는 아파트맵퍼의 시세지도와 엑셀 작업 결과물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많은 문의를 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이벤트를 연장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주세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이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십이 위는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답십리동 동아 아파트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칠백사십일 세대 최고 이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사십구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동 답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육 분 걸립니다. 답십리동 동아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구억 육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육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답십리동 동아 아파트의 전세가는 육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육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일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십일 위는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전농동 동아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육십 세대 최고 이십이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사십칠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신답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오 분 걸립니다. 전농동 동아 아파트의 삼십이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전농동 동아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 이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칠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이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십이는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동서울 안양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오십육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 답십리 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구 분 걸립니다. 동서울 안양 아파트의 이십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팔억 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동서울 안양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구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구 위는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이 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천삼백칠십팔 세대 최고 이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오십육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이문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이 분 걸립니다. 이문이 편한 세상 아파트의 삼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 칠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이문이 편한 세상 아파트의 전세가는 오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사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팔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팔 위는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장안현대홈타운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 이천백팔십이 세대 최고 이십팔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오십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 한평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사 분 걸립니다. 장안현대홈타운 일 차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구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장안현대홈타운 일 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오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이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칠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칠 위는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답십리청소루성 아파트입니다. 이천 년 준공 천오백사십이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오십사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전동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일 분 걸립니다. 답십리청소루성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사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답십 리청소르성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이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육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육 위는 동대문구 회기동에 위치한 청량리 신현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칠백삼십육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사십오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청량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 분 걸립니다. 청량리 신현대 아파트의 삼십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구억 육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삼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청량리 신현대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 칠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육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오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구 위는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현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이백사십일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오십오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홍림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 분 걸립니다. 현대 아파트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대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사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사 위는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전농 에스케이 아파트입니다. 이천 년 준공 천팔백삼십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오십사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전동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이 분 걸립니다. 전농 에스케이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전농 에스케이 아파트의 전세가는 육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삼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삼 위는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한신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구백육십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육십칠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홍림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오 분 걸립니다.
한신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구천오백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칠억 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한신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삼억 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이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이 위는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미주 아파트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준공 천팔십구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삼십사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홍릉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십오 분 걸립니다. 미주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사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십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미주 아파트의 전세가는 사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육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일 위 아파트입니다. 동대문구 하락률 일 위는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홍릉동부 아파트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삼백칠십일 세대 최고 이십삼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육십칠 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홍릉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구 분 걸립니다. 홍릉동부 아파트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일억 칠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팔억 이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홍릉동부 아파트의 전세가는 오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칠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서울시 동대문구에서 하락률이 높은 탑 십이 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와 관련된 엑셀 파일도 같이 공유드립니다. 동대문구뿐만 아니라 아직 서울 곳곳에는 투자할 수 있는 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재개발과 교통호재로 많은 호재가 있습니다. 이를 잘 고려하셔서 투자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퍼에서는 시세지도, 엑셀 작업 결과와 일억, 이억, 삼억 투자금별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 단지 리스트에 대한 정보를 공유드립니다. 관련 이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톡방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